안녕하세요. 고릴라투자입니다. 센스 있는 주식정보 채널 고릴라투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증시는 좀 완만하게 강세를 보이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. 현재 이제 장 마감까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지만 지금 뭐 이 정도 흐름에서 이제 종가를 좀 맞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은 기관의 매수세가 강하게 나타나면서 흐름이 좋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, 달러가 특히 이제 5.9원 하락하면서 이제 우리나라 증시 상승에 긍정적인 요인을 주었던 것 같습니다. 일단 이제 시장이 뭐 무한대로 하락하는 것도 아니고 무한대로 상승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런 흐름 속에서 꾸준히 수익을 내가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. 지금 말씀드릴 이제 에이치엘비, 옛날에 진짜 인기 많았던 종목입니다. 최근에는 이제 그거죠. 나노젠 이슈 때문에 강세를 좀 보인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. 일단 에이치엘비가 자, 나노코박스, 이거 뭐 어차피 들어보셨을 겁니다. 코로나 백신 나노코박스 글로벌 권리 인수 협약에 따라 이제 기대감입니다. 아직까지는 뭐 MOU고 아직까지 뭐 구체적으로 뭔가 뭐 매출을 냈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코로나 상황이 전 세계적으로 아주 심각하다 보니까 코로나 백신 치료제 뭐 어디서 만들든 어떻게 결과가 어떻든 간에 백신의 어떤 안정성이든 뭐든 간에 백신을 만든다라는 이슈만 나오면 이렇게 강세를 이어가는 것 같은데요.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동안 이제 아무래도 이 사업을, 이런 바이오 쪽 사업을 꾸준히 해왔고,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. 옛날에 면역항암제나 이 암 쪽으로, 원래 옛날 바이오 때는요, 암, 뭐 항암제 아니면은 뭐 치료제, 그러니까 우리 기존, 그러니까 코로나 말고 바이러스 말고 기존 이제 병원에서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걱정하는 그런 이제 병들에 대한 어떤 치료제나 뭐 그런 것들을 만들게 되면 그냥 임상을 들어가기 전만 막 해도 막 임상 이상이 발표된다, 뭐 다음 주에 발표된다 하면 상한가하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그랬던 이제 흐름이 원래는 그래야 정상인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2년 동안 <laughs> 그냥 코로나 아니면 아예 뭐 항암제를 만들든 무슨 뭐 치료제를 만들든 그다지 옛날처럼 막 상한가 잘 안 가더라고요. 그래서 에이치엘비도 마찬가지로 내부적으로 이제 면역항암제도 엄청난 제품인데 이제 코로나 쪽으로 좀 이제 방향을 돌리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코로나 백신이 지금 계속적으로 뭐 델타 바이러스다, 코로나 뭐 계속 이거 뭐 이러다가 뭐 10년, 20년 간다 뭐 이런 식으로 전망이 나오다 보니 코로나 백신, 뭐 치료제, 뭐 그냥 코로나의 코자만 나와도 이렇게 강세 보이는 것 같은데요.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뭐 당연히 뭐 큰 회사지만 바이오 쪽은 이제 시가총액이 좀 크더라도 좀 움직임이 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 종목 가지고 계시다면요, 오늘 뭐 매수했던, 어제 매수했던, 아니면 7월 달에 이제 그 꼬리 길게 달린 거 보시죠? 네, 이때 이제 매수해가지고 진짜 막 겨우 며칠 만에 뭐 30% 손실 보신 분들이 있는데, 이제는 빠져나올 수 있을 거라고. 이제 만약에 매수가라면 좀 비중 줄여 놓는 게 맞죠. 이게 나중에 뭐 5만원 가든 10만원 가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, 너무 말도 안 되는 매수를 했다면 드디어 회복이 됐을 때, 주가 회복됐을 때 비중 줄여놓고 나머지 물량 가지고 가는 게 맞습니다. 또 이제 비중이 어차피 이런 종목들은 뭐 비중 5% 하지 않거든요. 개인분들이 바이오 쪽에 대한 어떤 그 열정이 매우 좋기 때문에 한 비중 뭐 30%, 40%를 기본으로 바이오 종목 가져가는 게 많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만약에 4만원대 매수를 해서 아직도 이제 뭐 매수 플러스 몇 퍼센트라면은 비중 좀 줄여놓고, 예, 나머지 물량 가져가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이 종목 제가 목표가를 44,000원까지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이제 자, 뭐 시가총액이 작은 기업도 아니고요. 자, 백신도 어떻게 보면, 예, 그게 있습니다. 자, 백신도 퍼스트 펭귄이 있죠. 백신을 이제 최초로 만들고 지금 백신을 가장 많이 팔고 있는 기업들 보시면 됩니다. 전 세계적으로 뭐 모더나, 화이자, 아스트라제네카 뭐 이런 회사 저런 회사 많겠지만, 그 회사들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원래부터 글로벌 기업들이었고, 이제 백신에 대한 기술력도 뭐 당연히 지금은 말이 많지만 어쨌든 걔네보다 잘 만든 회사가 많지 않을 겁니다. 전 세계적으로 꼽더라도, 예, 걔네보다 백신 잘 만들고 백신 유통 잘하고 좀 더 이제 체계가 잡혀있는 기업은 제가 봤을 때 없다라고 보이고요. 뭐 우리나라 기업들이야 어깨를 좀 나란히 해볼 수 있겠지만, 지금 HLB의 뭐 어떤 베트남, 뭐 나노젠이나 이런 기업들이 만드는 거 뭐 이런 뭐 개발 자체는 나쁘다고 말씀드릴 수 없지만, 아무래도 WHO가 베트남을 이제 백신 생산 국가 3등급 정도로 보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나중에 개발이 완료되더라도 엄청난 생산을 한다거나 엄청난 매출을 기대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HLB도 당연히 뭐 매출 개선이 충분히, 지금 매출이나 실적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게 되기만 하면은, 예, 실적 개선이 뭐 나타날 확률이 높은데 일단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일단은 지금 기관이 그동안 매도세 보이고, 오늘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개인의 매수세가 좀 강하지 않았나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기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연히 어떻게 보면 얘들도 바보가 아니거든요. 기관이든 외국인이든 얘들 매도를 하는 게 이 내용을 뭐 어떻게 보든지 간에 얘들은 다른 종목도 볼 게 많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종목에서 수익 청산을 했든 뭐 손절을 했든 걔네들 입장에서도 지금 똑같은 자금으로 이제 투자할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이 종목 하나에 올인하지 마시고 좀 적당히 수익 내고 그 다음에 새로운 종목 계속적으로 수익 꾸준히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평소에 말씀드리지만 한 번에 뭐 1000%, 2000% 안 벌어도 됩니다. 뭐 그렇게 되면 좋겠지만 그냥 5%, 10%를 꾸준히 내면은 그 계산기 두드려 보시면 알 거예요. 돈 버시는데 전혀 지장 없어요. 진짜 1000만 원으로 시작을 하더라도 뭐 5% 꾸준히 수익 내면은 몇 년 후에는 엄청난 단위의 돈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꾸준히 수익을 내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지금 에이치엘비 일단은 44,000원 목표가 말씀드리고, 만약에 이 종목 그 오늘의 이제 시가보다 조금 위에 38,000원 정도 수준을 이탈하게 된다면 다시 제가 봤을 때 30,000원 중반까지, 뭐 36,000원까지는 충분히 올 수 있다고 봐요. 35,500원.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꾸준히 하락하는 좀 약간 슬로우 다운 나타날 수 있고 피말릴 수가 있거든요. 왜냐하면 이제 또 뭐가 문제냐면 이제 폭락은 안 하죠. 네, 뭐 제가 말씀드리는 어떤 손절가를 넘는다고 해서 갑자기 반토막 나고 그럴 일은 없는데, 문제는 이제 사람이 그래요. 이제 지금 보세요. 4만 원대잖아요. 근데 이게 38,000원 이탈하고 뭐 36,000원 가면 사람이 딱 그 심리적으로 아 그때 팔았어야 되는데, 아 할걸. 결국에 이제 후회하는 패턴을 반복하기 때문에 지금 같은 흐름에서 잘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지금 최근에도 이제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 최근에 이제 외국인이 대놓고 팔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지금은 제가 뭐 지인들한테 말하지만 뭐 이게 수익을 뭐 상한가 가는 종목이 있든 없든지 간에 막 굳이 막 무리해서 매매 안 하셔도 되거든요. 그러니까 뭐 좀 쉬었다가 좀 매매하시고, 이런 종목들은 이제 보유하신 분들 아니면 뭐 이제 그동안 물렸던 분들이 많잖아요. 제가 이제 영상 찍는 종목들 중에 물려있던 분들이 실제로 많더라고요. 이제 옛날에 사가지고 아직까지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은 또 그냥 이제 막 사가지고 그냥 이제 뭐 신규 상장이라서 아니면은 뭐 어차피 네이버 검색어에 뜨고 아니면 주변에서 많이들 매수하니까 그냥 이제 매수해가지고 막연히 아니면 수익이 좀 애매해서 그냥 보유하신 분들 많습니다. 지금 그렇게 가다가 괜히 뭐 그러니까 수익이 3%라고 이제 어떻게 보면 3%밖에 안 되네 하고 있다가 며칠 지나서 마이너스 2% 될 수 있는 시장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시장에서 굳이 손실, 그러니까 그 엄청난 손실을 볼 수 있는 구간도 아니지만 괜히 수익도 날려버릴 필요 없습니다. 예를 들어 수익 뭐 5%인데 마이너스 1% 가면 진짜 이거 아깝거든요. 마이너스가 되는 거랑 플러스인 거랑 다른 거기 때문에 지금 수익 청산 꾸준히 해 나가면서 안정적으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제가 모니터링해서 좋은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